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선포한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 알고 계시죠? 바로 거대 야당의 국회 폐악질입니다. 예, 바로 입법을 폭주하고 있습니다. 입법 쿠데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산 폭주, 거기에다가 탄핵 폭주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원장 탄핵, 장관들 탄핵, 예? 중앙지검장 탄핵, 예? 거기에다가 이재명 사법 리스크 방탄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국민들의 참정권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부정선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종북 세력들입니다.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기 위해서 바로 결과적으로 넓은 의미로 본다면 어쩌면 법 붕괴를 막으려고 비상계엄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누구의 지시로 대통령을 내란 혐의로 체포를 하라고 하는 것이냐, 이게 문제입니다. 지금 거대 야당은 진짜 입법 폭주하고 있습니다. 국무위원들을 탄핵하고 감사위원장을 탄핵하고 검사들을 무더기로 탄핵하는 묻지마 탄핵은 바로 유례없는 입법 독재, 이들이 내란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대 야당은요, 윤석열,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정부 관료에 대해 전 세계에 유례가 없는 스물두 건의 소위 묻지마 탄핵 소추를 발의해 행정부의 기능을 완전히 마비시켰습니다. 탄핵 대상이 된 것은 행정부의 국무위원들뿐만 아닙니다. 당대표의 방탄을 위해서 사법부의 판사까지 탄핵하겠다고 겁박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최재해 감사원장, 이창수 중앙지검장, 그리고 조상원 사차장 검사, 최재훈 반부패 검사 이부장 등을 탄핵을 했습니다. 행정부뿐만 아니라 사회 법 질서를 지키는 최후의 보루마저 무너질 지경에 이르는 상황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삼권 분립인 입법, 사법, 행정이 지금 시스템이 붕괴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붕괴를 막으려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초강수를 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거대 야당이 감사원장과 검사까지 탄핵한 것은 국가의 사법기능에 대한 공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원장 탄핵은 대통령실의 말처럼 감사원이 전 정부 문재인 정부의 국가통계 조작, 서해 공무원 피살, 사드 정보 유출 등 국가 문란 사건 등을 조사하지 못하게 막기 위해서였고, 검사 탄핵도 방탄을 위한 헌법 질서 훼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박성재 법무부 장관을 비롯해 평검사들이 검사 탄핵 반대 입장문을 냈던 것도 다 그런 이유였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비상계엄을 선포하면서 입법 독재를 통해 국가의 사법 행정 시스템을 마비시키는 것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사회 기본 질서를 지키는 최후 보류인 판사와 검사들이 거대 야당으로부터 탄핵을 받거나 탄핵을 위협받는 비정상적 상황에서 벗어나서 제대로 일할 수 있도록 비상계엄이라는 초강수를 동원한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고위직 검사들까지 탄핵을 당하는 이런 상황 자체를 매우 이중한 사법질서 붕괴로 보고 헌법상 권한인 고유 권한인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국회가 해제를 요구하자 곧바로 계엄을 해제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며 고도의 통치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도대체 누구 지시로 대통령을 내란죄로 체포하라고 했는지 밝혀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행정부와 검찰을 비롯 사법부의 기능 마비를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했지만 탄핵 소추안의 국회 통과 이후 검찰은 현직 대통령을 성립 여부도 불분명한 내란 혐의로 몰감해 구속하려고 했습니다. 검찰 스스로 그런 결정을 한 것인지 아니면 누구의 지시와 압력에 의한 것이었는지 국민 앞에 분명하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은 검찰권을 보호하기 위해 비상계엄을 발동할 정도로 야당의 행포를 막고자 혼신의 힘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대통령을 내란 혐의로 엮는 데 앞장섰고 앞장서고 있어 국민들이 몹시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여론에 편성하거나 여야의 눈치를 보는 듯한 수사를 하지 말고 오직 법리에 따라 엄정하게 수사를 해야 될 것으로 촉구하는 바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지지가 필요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야말로 세계 역사상 정말 위대한 대통령으로 남을 거라고 호언장담하는 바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